자, 미국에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개발됐다고 하는데요. 하루 두 번 먹고 오 일 동안 복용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이 코로나 치료제가 타미플루처럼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기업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요. 다국적 제약회사 미국 정부와 먹는 코로나 치료제 몰누피라비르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먼저 백칠십만 명분을 미국 내에 공급하는 조건이고요. 금액은 십이억 달러, 한화로는 일조 삼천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치료제는 임상 이 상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임상 삼 상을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상용화되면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는 백신과 함께 코로나를 종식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고 있는 거죠. 이천구 년에 신종플루가 유행했을 때 타미플루가 나왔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자, 바로 이 기업인데요. ticker가 엠알케이입니다. 머크라는 기업인데요. 자, 먼저 최근 일 년 주가 흐름을 보면요. 전체적으로 크게 횡보하는 모습이었다가 최근에는 좀 주가가 지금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영상을 제작하는 유월 구일 기준으로 주가는 칠십사 불입니다. 오 년간 주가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년간 주가 흐름을 보면요. 큰 변동성은 없어 보입니다. 오십오 불 정도에서 한 구십 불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하락한 상태죠. 자, 그리고 머크의 시가총액은요. 백팔십사 billion 달러니까요. 한화로 약 이백조 원이 넘는 굉장히 규모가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valuation 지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non-GAAP 기준의 피이 ratio와 GAAP 기준의 피이 ratio를 함께 보겠습니다. 머크의 피이 ratio는 십일에서 십삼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헬스케어 sector median 값보다는 거의 절반 정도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다른 지표들도 한번 봐야겠지만요. 머크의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에는 수익성 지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Gross Profit Margin은 매출 이익률이죠. 머크의 매출 이익률은 칠십일 점 육일 퍼센트로 sector median 값인 오십오 퍼센트 정도보다 굉장히 수익성이 좋다고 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좀 좋게 보는 건요. 이 EBITDA 마진이 삼십팔 점 칠일 퍼센트나 됩니다. Sector median 값보다 한 일곱 배 정도 수익성이 굉장히 좋네요. 자, 하지만 성장성 지표는 다른 지표들에 비해선 썩 좋지 않은데요. 이 성장성 지표가 좀 안 좋은 것 때문에 주가가 좀 저렴한 건지 한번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의 향후 컨센서스를 좀 봤는데요. 먼저 이피에스 성장성은 매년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성장성이 그렇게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매출 성장성도 비슷하고요. 하지만 이 기업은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면요. 배당률이 삼 점 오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Payout ratio는 사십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 최근 오 년간 배당을 올려준 비율을 보면 약 육 점 칠이 퍼센트씩 배당금을 올려줬고 최근 십일 년 동안 연속으로 배당금을 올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배당금을 꾸준히 올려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같은 헬스케어 섹터에 있는 다른 기업들과 한번 비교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실 만한 기업들도 많이 있는데요. 노바티스라는 기업도 있고 뭐 일라이 릴리나 화이자 같은 기업들이 동종 섹터 기업으로 있습니다. 먼저 market cap을 보면요. 화이자나 노바티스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굉장히 시가총액 규모가 있는 글로벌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에는 valuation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피이 ratio를 먼저 볼게요. 먼저 위에 있는 값이 forward, 즉 앞으로 십이 개월에 대한 예상 이피에스에 대한 피이 ratio이고요. 밑에 있는 값은 티티엠, 즉 과거 십이 개월에 대한 이피에스 실적에 대한 피이 ratio입니다. 피이 ratio forward 값이 티티엠 값보다 더 작다는 의미가 이피에스 실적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한다는 의미잖아요. 다른 동종 기업들도 한번 보면요. 전반적으로 forward 값이 더 낮은 걸 볼 수 있는데요. 다른 기업들보단 이 화이자나 머크가 좀 더 앞으로 십이 개월 뒤에 이피에스 성장성을 좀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수익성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gross profit margin을 한번 보면요. 워낙 뭐 글로벌 기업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들 좋습니다. 화이자가 칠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 노바티스가 칠십 퍼센트, 머크가 칠십일 퍼센트. 다들 굉장히 매출 이익률은 좋은 기업들이고요. EBITDA 마진도 화이자나 노바티스 모두 삼십 퍼센트가 넘는 훌륭한 기업들이고 머크는 삼십팔 퍼센트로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는요. 매출 규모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 규모, revenue를 먼저 보면 머크가 사십팔 billion 달러 정도 되고요. 노바티스가 사십구 billion 달러, 화이자가 사십육 billion 달러 정도 되네요. 매출 규모 면으로 보면 노바티스나 화이자보다 머크가 좀 더 좋습니다. 자, 나머지 재무제표 관련된 지표들이나 현금 흐름 관련 지표들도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제가 이 엑셀 자료도요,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해 보실 수 있도록 제 블로그에 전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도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투자 기준을 한번 잡아서 공부해보는 목적으로 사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제가 만들어 놓은 적정 주가를 계산하는 양식에 머크의 성장성 지표를 한번 대입을 해봤는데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예상 이피에스 성장률을 대입을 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보면요. 머크의 forward 기준 피이 ratio는요, 십일 점 칠사 배인데요. 자, 지금 유월 구일 기준으로 머크의 주가는요, 칠십사 불이거든요. 오십이 주 최고 주가가 팔십오 불 정도였으니까 고점 대비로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인데요. 이피에스 성장성 지수를 반영한 적정 주가는 구십삼 점 이구 불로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적정 주가와 현재 주가의 차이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저평가돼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는 머크의 일 년 뒤 target price는 평균적으로 구십 점 삼삼 불입니다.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는 관점은 일 년 뒤에 한 백 불 정도까지도 보고 있고요. 머크에 대해서는 여덟 명의 애널리스트가 매수 의견을 내고 있고 세 명의 애널리스트가 hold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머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 이 기업이 개발 중인 먹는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과 현재의 저렴한 valuation, 그리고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배당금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 올해 하반기 인플레이션을 대비해서 방어주로도 좋은 기업으로 보여지고요. 가치주의 성격으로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우리 미주부 주주님도 각자 개인의 투자 기준을 가지고요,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합니다. 절대 종목 추천 영상은 아니고요. 같이 한번 기업에 대해서 공부해 보자는 취지로 만든 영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